12월 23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 열어주신 주님, 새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이 시공간 초월하여 237 5천 종족 현장에 창조의 빛, 영광의 빛, 세상의 빛, 그리스도 생명의 빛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와 천군 천사 주의 사자와 주의 군대 장관을 파송하사 오늘도 237 두란노교회 모든 직분자들의 현장과 전 세계 237 5천 종족을 향하여 통치자들, 권세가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대한 악한 영들이 강대국 우상국과 3단체를 장악한 사탄의 12가지 망대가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곳곳마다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필요로 한 것은 전 세계 현장 속에 삼들이 준비되어지고 금토일시대 묵상시대의 주역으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오직 복음으로, 오직 언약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기도, 오직 전도 선교로 한 지역 한 나라의 흐름을 정확하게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시공간 철하여 오늘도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정복의 비밀을 가지고 전 세계 곳곳마다 국제 당회와 국제 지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세계 하나님 아버지 12 세계 교구가 세워지고 70대 교구가 세워지는 모든 응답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초대교회의 재앙과 세계복음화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초대교회에 무슨 재앙이 임했을까요? 로마 복음화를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으나 또 교회 안에서는 갈등과 방해가 일어나며 그 길을 막았습니다. 고넬료 사건을 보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해졌다는 이유로 교회 안에 말썽이 생겼습니다. 바울의 전도 현장마다 교인들이 옳은 말로 방해를 했습니다. 할례 문제, 유대인 문제, 사도직 또 시비 등은 그 교회는 복음의 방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와 바나바까지 율법의 기준을 주장하며 바울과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면서 그것은 십자가에서 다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교회 안에 있는 사탄의 요새요. 또 강대국들은 전쟁하며 5천 종족을 노예로 끌고 갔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보좌 운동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바울을 부르셨습니다.
첫 번째 시작입니다. 100% 인도하십니다. 바울의 시작은 100% 성령 인도하셨습니다. 사람, 만남, 장소 빠짐없이 인도받으며 사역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게도냐 환상과 두란노 운동처럼 모든 시작은 성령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과정입니다. 치유 100%입니다. 바울의 과정은 현장 치유 100%였습니다. 세 군데만 갔는데도 현장을 제대로 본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의 현장입니다. 정말로 우상의 현장, 귀신 들린 자, 점치는 자, 이 세 군데의 그 현장 치유했을 것인데 정말로 이 치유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아픈 사람은 우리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마무리 시스템 100%입니다. 바울의 마무리 시스템은 100%였습니다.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같은 제자들을 세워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또 회당과 서원, 저자에도 갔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 18장 4절, 19장 8절에 회당과 저자에서 바울은 후대들에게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가르쳤습니다. 예배의 능력을 가르치셨습니다. 응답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에 대하여 가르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300% 전략입니다. 재앙지대와 사각지대를 황금 어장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을 책임질 중직자를 세우고 또 증인을 만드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왜 재앙이 왔는지 그리고 세계복음화를 어떻게 했는지 오늘 말씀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 안에서 갈등과 또 방해 일어나고 복음 전하는 길을 막았던 것입니다. 옳은 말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 현장마다 방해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초대교회는 그 재앙이 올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안에 사탄의 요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보좌 운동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100%의 인도입니다. 우리의 시작이 올바르게 정말로 성령 인도, 성령의 역사 100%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도 장소도 만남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현장에 우리는 가게 되는 것입니다. 과정 치유 100%는 현장 치유입니다. 현장에 대해서 정말로 사도 바울이 갔던 그 세 군데의 현장 제대로 보고 또 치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마무리는 시스템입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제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루디아처럼, 야손처럼, 브리스가 부부처럼 이것이 바로 이 현장의 시스템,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300% 또 전략이기 때문에 재앙지대, 사각지대를 황금 어장으로 바꿀 수 있도록 정말로 현장을 책임질 중직자를 세우고 증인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한 주간 우리는 전도자의 이정표로 갈보리산 이정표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내가 준비되어야 어떤 어려움과 어떤 위기가 닥쳐도 넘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람산 시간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 또 마가다락방의 이정표는 오로지 기도에 힘쓰면 성령 충만을 주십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의 재앙과 세계복음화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교회 안에서 갈등과 방해로 올바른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에 방해했던 초대교회가 재앙이 닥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사탄의 요새를 무너뜨릴 수 있도록 보좌운동으로 바꾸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100% 성령 인도와 역사 속에 아버지여 우리의 가정은 치유 100%요 현장을 바라보게 하시고 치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 현장 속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같은 절대 시스템을 세워 저자 현장과 해당해서 바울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여 그리스도의 완전성과 예배의 능력과 또 우리의 응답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에 대하여 우리 후대들에게 가르치게 하시고 300%의 전략으로 재앙지대와 사각지대를 황금어장으로 바꿀 수 있는 현장을 책임질 직자가 세워지고 증인으로 세워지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도자의 이정표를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오직 성령 충만 언약 주신 주님, 갈보리산 이정표 속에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내가 준비되게 하시고 감람산 이정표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마가다락방 이정표 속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밟는 모든 땅, 하나님이 주신 모든 전문 분야를 약속의 땅을 완전히 정복하는 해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일평생 우리에게 능히 대적할 자가 없게 하시고 실천하는 우리의 신앙생활 되게 하사 우리가 밟는 모든 땅 현장마다 아버지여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